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어, 우리 성도님들은 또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그 사실에 대해서 어, 많은 분들이 믿겠지만 여전히 교회 다니시는 분들 가운데서도 부활을 믿지 못하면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왜 그러냐면 부활은, 부활은 우리 눈으로 볼 때 비현실적이고 비과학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부활을 믿지 못하는, 교회는 다니지만 부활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이상한 가설을 내어놓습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님이 잠시 기절했다 깨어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부활이 믿어지질 않으니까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기절했다가 다시 깨어났을 거다. 또 어떤 사람들은 그 당시에 예수님의 부활을 본 자들이 환상을 봤을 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너무나도 예수님의 부활을 기다렸고 예수님을 사랑한 나머지 예수님에 대한 환상을 봤을 거다라고 얘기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어, 제자들이 기독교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이 부활을 꾸며낸 이야기다라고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부활을 제가 여러분들 앞에서 과학적으로 증명할 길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것은 초자연적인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부활을 재현할 수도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예수님만이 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역사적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은 사실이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역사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추적하고 또 연구를 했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이 예수는 역사다라는 책을 쓴 리 스트로벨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리 스트로벨. 여러분들 한번 그분의 간증 동영상이나 책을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는데, 이분은 미조리 대학에서 저널리즘을 공부했고 또 예일 법학대학원에서 석사, 법학으로 석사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시카고 트리뷴지에서 어, 종교 쪽에서 십사 년간 아, 법률 쪽에서, 법률 쪽에서 기자를, 어, 기자 생활을 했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이분은 어, 교회에 대한 적대감과 냉소적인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물론 무신론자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을 믿었던 아내와의 관계가 별로 좋지 않아서 이혼 직전까지 갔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어, 아내의 권유로 또 주변 사람들의 기도로 윌로크릭 교회에 어, 참석해서 예배를 드리다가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예수님을 쫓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는 연구를 통해서 법률적인 지식과 또 역사적인 그러한 방법론을 가지고 예수님의 부활이 왜 역사적으로 사실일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논증을 하기 시작합니다. 과학적인 증명이 아니라 역사적으로 이것이 왜 사실일 수밖에 없는지 논증을 합니다.
그가 밝힌 것 중에서 오늘 본문과 관련 있는 세 가지 논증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이게 왜 역사적일 수밖에 없느냐? 첫 번째는 처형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처형이 있었다는 것, execution이 있었다는 것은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처형을 받으셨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이것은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잠시 기절했다고 생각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주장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십자가 처형을 당하셨는데 이 십자가 처형은 너무나도 참혹해서 그냥 단순하게 기절하고 깨어날 수 있는 그러한 처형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십자가 처형에 대해서 신약 성서를 구성하는 많은 문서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신약 성경 외에도 역사학자들이, 역사학자들이 어, 크레딧을 주는, 아, 이것은 신빙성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한 다섯 개 정도의 역사적인 문서가 존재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요세푸스가 지은 어, 유대 역사서, 그리고 또 타키투스라는 사람이 지은 어, 연대기, 유대 연대기. 여기에 보면은 그리스도가 빌라도에 의해서 처형을 받았고 또 십자가 처형은 티베리우스 황제 통치 기간에 이루어, 어, 일어났다는 그런 역사적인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루카노스라는 사람이 지은 역사서, 또 어, 미흐랍이라는 역사서, 또 탈무드까지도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에 대해서 역사적인 사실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죽었습니다. 십자가에서 여러분과 저를 위해서 돌아가셨습니다. 이것은 부인할 수 없는 역사적인 사실로 남아 있습니다. 두 번째 역사적인 어, 증거로 우리가 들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초기 기록들입니다. 초기 기록들. 초기 기록들. 예수님이 죽었다가 살아났다라는 초기 기록들이, 초대교회 기록들이 존재합니다. 이것이 중요한 사실이, 이것이 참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초기 기록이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많은 회의론자들은 예수님이 죽었다는 것까지는 인정하지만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은 레전드, 즉 전설일 뿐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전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 전설이란 무엇이냐 하면 어떠한 일에 대해서 당대에서 기록된 것이 전설이 아니라 최소한 백 년 이후부터 기록된 것이 전설이라는 것입니다. 왜 전설이 백 년 이후부터 기록이 될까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면 전설이라고 하면은 약간의 허풍도 들어가 있고 또 거짓말도 포함이 되어 있는데 그것을 검증할 사람들이 없기 시작할 때부터 이 전설이 기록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예수님의 부활은 교회가 세워지면서 이미 교리가 되었어요. 크리드가 되었습니다. 초대교회 사람들은요, 사실에 근거한 또 이것이 진리라고 믿는 확실한 믿음 안에서 모였는데, 모였는데 그것을 그들의 교리로 받아들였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이것이 사실이 아니라고 한다면 그것을 바로 반증할 여러 증언자들이 있을 텐데 그거를 반증할 증언자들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모두가 그것을 인정한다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에게 전하였노니. 이것은 랍비식 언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랍비식 언어. 랍비들이 그 전에서 전에 받은 그러한 교리를 그대로 너희에게 전한다라는 뜻이 있다는 거예요. 받은 교리를 그대로 너희에게 전한다. 바울은 신성한 크리드, 교리를 받았고 그 교리를 전혀 흩어짐 없이 손상 없이 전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교리가 무엇이냐면 고린도전서 십오 장 뒷부분에 계속해서 나오는 거예요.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내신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증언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면 고린도전서는 오십사 년에서 오십오 년경에 쓰여졌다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언제 돌아가셨죠? 약 삼십 년경에, 삼십삼 년경에 돌아가셨어요. 이 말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후에 이십오 년이 지난 것밖에 안 됐는데 이미 부활의 교리가 자리를 잡았다라는 거예요. 교회 안에. 여러분들은 이것에 대해서 역사적인 중요성을 잘 인식 못하실 수 있어요. 저도 잘 인식 못했어요. 그런데 이것이 역사적으로 엄청난 가치가 있고 사실일 수밖에 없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만약에 이것이 사실이 아니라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러 사람들이 이것은 거짓입니다 라면서 반증이 일어날 것인데 반증은 일어나지 않고 오히려 살아있는 사람들이 그것을 사실로 증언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 쓰여졌습니다. 오백여 사람들에게 보여주셨다. 예수님이. 만약에 이것이 사실이라고 아니, 사실이 아니라고 한다면 교회 안에 수많은 사람들이 나 그거 믿지 못해요. 그거 사실 아니잖아요. 라고 하면서 그리스도교가, 기독교가 태어나기도 전에 이미 분란이 생기고 깨져버릴 위기에 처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데 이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한두 사람이 아닌 오백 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것을 확실하게 사실로 인정하기 때문에 이것은 역사적인 사실일 수밖에 없다라고 증언을 합니다. 전설이 아니에요. 만약에 전설이었다고 한다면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백 년, 이백 년쯤 후에 사람들이 모여서 아, 백 년쯤 전에 이런 일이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즉시로 사람들은 기록했고 그것에 대해서 모든 사람들이 동의를 하면서 복음이 증거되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이 초기 기록들, 수많은 기록들, 이것은 전설이 아닌 사실로 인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증언이 있습니다. 세 번째. 세 번째는 빈 무덤에 대한 증언입니다. 빈 무덤에 대한 증언이에요. 오늘 본문에 보면 빈 무덤에 대한 증언이 나옵니다. 그 무덤이 비어 있었다라는 증언을 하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들, 역사학자들은, 역사학자들은 과거의 어떤 문서를 보면서 이것이 역사적으로 사실일지 아닐지에 대해서 어떻게 판단할까요? 여러 가지 문서가 동일하게 같은 내용을 증언하고 있다고 한다면 이것이 역사적인 사실이었다라고 인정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것이 초기 기록들에 나와 있기 때문에 이것은 역사적인 사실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또 한 가지, 과거에 특별히 뭐 수천 년 전에 있었던 기록들이 역사적인 사실이라고 생각을 하는 기준 가운데 하나가 무엇이냐면, 한국말로 번역하면 이 당혹스러움의 기준, Criterion of Embarrassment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이것은 무엇이냐면 이것을 가지고 어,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것을 판단을 한다는 거예요. 이것은 무엇이냐면 만일 저자가, 이 글을 쓰는 사람이 자신을 부끄럽게 하거나 스스로 해하는 말을 한다면, 해하는, 해하는 말을 스스로에게 어 뭐랄까요? 이득이 되는 말이 아니라 불이익이 되는 말을 한다고 한다면 그것은 진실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굳이 그럴 필요가 없, 없기 때문에. 만일 그들이 이것을 이야기를 꾸며낸 이야기, 없는 사실을 어 이렇게 지어낸 이야기로 한다면 굳이 굳이 스스로를 해하거나 부끄럽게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의 이 빈 무덤을 누가 발견했나요? 여성분들이에요, 여성분들.
여성분들이 발견했다라는 것을 기록하는 것은 초대 교회 사람들에게, 제자들에게 어떻게 보면 상당히 불이익을 당하는 일들입니다. 그리고 여성분들에게 죄송합니다. 창피한 일로 그 당시에는 여겨졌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요. 일 세기의 유대인들과 로마에서는 여성의 증언은 신빙성 있는 증언으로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여성들의 정보는 신뢰하지도 않았고 법정에서 증언하는 것도 허락되지 않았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탈무드에 보면은 뭐라는 어떤 말씀이냐면 여자가 제공하는 어떠한 증거도 제출할 수 없다. 일 세기엔 그렇게 했어요. 요세푸스, 되게 유명한 역사학자, 아, 역사가거든요. 그 사람도 뭐라고 얘기했냐면 여자의 증언은 금지된다. 만일 그들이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 있다는 것을 말할 때 이것을 꾸며낸 이야기로 한다면 굳이 스스로 신빙성이 없는 말처럼 들릴 그 여성분들의 이야기를, 증언을 기록할 일이 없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이 세기경에는 교회에서 여자가 빈 무덤을 말했다며 믿을 수 없다고 공격을 교회가 받았습니다. 여성분들이 말하는 것을 기록하고 증언하는 것은 스스로 해하는 거예요. 스스로 이것을 좀 당혹하게 만드는 그러한 증언입니다. 하지만 초대교회 성도님들, 제자들은 이 증언을 뺄 수가 없었어요. 만들어낸 일이라고 한다면 베드로가 가서 만들, 봤다고 얘기했겠죠. 만들어낸 이야기라고 했다면 오히려 요한이 가서 그것을 봤다라고 이야기를 했겠죠. 하지만 그들은 그렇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명확하게 일어난 일이었기 때문에, 그것이 사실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들은 무덤을 비었다라고 거짓말할 동기가 없었어요. 만약에 무언가를 통해서 거짓말을 내가 하려고 한다고 한다면 그 거짓말을 통해서 이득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 거짓말을 통해서 내가 얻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까지라도 해서 빈 무덤이라는 것을 증명한 이유는 무엇이냐면 그것이 사실이었기 때문인데 그 일로 인하여 그들이 당하는 고통은 너무나도 컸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당하는 엄청난 고난과 박탈, 고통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굳이 이렇게 거짓말할 이유와 동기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모른 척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그들에게 더 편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들은 그럴 수가 없었어요. 왜요? 그것이 사실이었기 때문에. 부활은 역사적으로 일어난 일이고 사실이었습니다. 그래서 복음서에는 이 일에 대해서, 특히 여성분들이 증언하는 이 일에 대해서 누구 하나 빠짐없이 다 기록하고 있고 지금 수천 년이 지난 우리에게도 역사적인 사실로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활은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역사적인 사실이기 때문에 부활하신 주님이 지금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고, 그래서 여러분과 저도 하나님을 믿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고 신앙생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침례를 받으신 분들이 부활의 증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부활하신 주님을 영접하면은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이기 때문에 담대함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기 전에 제자들은 엄청나게 비겁했어요. 어제 아침 새벽 예배 때 예, 우리가 제자들의 모습을 함께 보았습니다. 아리마대 요셉이 예수님의 시체를 가져다가 돌무덤에 안치하는 그 순간까지도 제자들의 모습은 보이질 않았어요. 예수, 예수님이 잡히고 돌아가시면서 제자들은 주님의 곁을 떠났습니다. 베드로는 죽음이 무서워서 주님을 저주하면서까지 부인했습니다. 그들은 공포감에 사로잡혔습니다. 하지만 부활의 주님을 만나면서 그들의 삶이 변화가 되었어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승천하신 모습을 바라보면서 그들은 기도하기 시작했고 성령 충만함으로 그들의 인생이 변화가 되었습니다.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증거하다 옥에 갇히기도 하고 관원들의 위협을 받기도 했지만 결코 그들은 복음을 땅끝까지 증거하는 일에 뜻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무엇이 그들을 그렇게 변하게 했을까요? 단 한 가지, 부활신앙입니다. 부활을 믿고 나서 그들은 변화가 되었습니다. 부활을 믿는 자들, 부활신앙을 가진 자들은 죽음 앞에서도 담대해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다시 살리실 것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이 부활신앙을 가진 자의 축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주일 이 아침에 부활신앙 한 분 한 분 모두가 갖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열린교회의 역사적인 날입니다. 한 주 한 주가 역사적인 날이지만 오늘 처음 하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첫 부활주일 예배이고 첫 침례식이 있었고 첫 주님의 만찬이 있습니다. 앞으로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역사가 쌓이면 쌓일수록 저는 침례 받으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또 주님의 만찬에 참여하는 인원이 늘어나리라고 확신합니다. 그 신앙 가지시고 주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실 은혜를 기억하시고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여러분과 제가 부활하신 주님을 이웃에게 증거하고 부활하신 주님을 믿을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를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주님이 우리를 사용하셔서 부활의 주님을 증거하는 공동체로 성장할 수 있기를 함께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